요즘 뭐 개나 소나 와서 다 시비를 거냐, 어? 야, 너 내가 누군지 알고 시비 거는 거야? 나 먹을 때 귀찮게 하면 다 죽어 그냥. 아유, 가. 음.
그게 아니고 원구야.
아이, 나 진짜.
내 얘기 아직 안 끝났다.
뭐야? 내 주먹을 한 손으로? 누구야? 어디 교복이지? 처음 보는 놈인데. 어디서 좀 놀았나 보다. 마음 흔들린다!
너를 이기기 위해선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. 먼저 안 잡히면 돼. 그리고 하나 더. 너가 상대를 잡았는데 상대를 제압할 수 없다면 어떻게 될까?
소리!
왜? 너 필살기 목을 잡으려고? 해봐. 해봐.